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 장 칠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오늘 본문은 순종하는 여호와의 종 메시아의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학자의 귀를 주셨습니다. 또한 그 음성을 포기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전하도록 학자의 혀를 주셨습니다. 외면과 핍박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는 끝까지 참으심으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를 칠 절에 기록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 순종의 본이 되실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강팍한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을 멸시하고 조롱했지만 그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예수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억울한 일과 배신을 당하여도 포기하지 않도록 그의 열정이 되어 주셨습니다. 성도의 구원은 은혜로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의 열매는 어제보다 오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겠다는 순종으로 거두게 하십니다. 오늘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순종하시는 예수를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본이 되어 주셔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시며 인내하심으로 구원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신 것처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학자의 귀와 혀를 허락해 주시며 물러서지 않는 인내를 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반드시 거두게 하십니다. 오늘도 순종함으로 주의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구원 생명을 우리에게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